캠핑고래 남양주점입니다. 오늘은 이거 꼭 필요합니다. 면텐트, 폴리텐트, 곰팡이 방지, 변색 방지, 실란티움 변색 방지제, 곰팡이 방지제입니다. 이렇게 뿌려주시기만 하면 공식적으로는 한 달 28일, 비공식적으로는 6개월 효과가 간다고 해요. 이렇게 뿌려만 주세요. 텐트에다가. 텐트뿐만 아니라 매트, 침구류 다 된다고 합니다. 무독성이라 좋다고 해요. 문제 없습니다. 다 실험 평가가 다 돼 있다고 합니다. 성적표 다 나왔습니다. 이렇게 뿌려주세요. 특히 이쪽 밑에 부분이 곰팡이가 많이 핍니다. 구경 오십시오. 캠핑고래 남양주점이었습니다.